자, 이번에는 중급 사 단계를 설명드리겠습니다. 사 단계는 기본 공식이 똑같은데 맞추는 방법을 간단하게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. 자, 먼저 상부면이 현재 녹색이기 때문에 녹색이 없는 걸 선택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, 가까이 있는 놈들을 빨리 인지를 해서 순서를 잘 맞추는 게 중요합니다. 자, 이제 노란색이 정면에 맞기, 맞기 때문에 색상을 보시면은 색상을 이미 우리가 외우고 있기 때문에 쉽게 하실 수 있어요. 오른쪽을 이쪽에 넣기 때문에 보시죠, 그죠? 오른쪽을 돌려주시고 왼쪽을 올려주시고 다시 위쪽을 원위치 시켜주신 다음 왼쪽을 다시 내려주세요. 그 다음에 정면에 넣을 거기 때문에 상면을 멀리 밀어주시고 돌려주신 다음 원위치 시키시고 내려주시면 됩니다. 한 면 맞아졌죠, 그죠? 자, 그 다음 맞는 걸 바로 선택하겠습니다. 당연히 오른쪽이겠죠, 그죠? 자, 오른쪽을 멀리 밀어주시고 올려주시고 장면을 다시 원위치 시켜주시고 내려주신 다음 다시 멀리 밀어주세요. 그 다음에 정면을 올려주시고 원위치 내려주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 우리는 색상을 외우고 있기 때문에 자, 다시 한 번 더 오른쪽, 오른쪽으로 맞추겠습니다. 반대로 밀어주시고 오른쪽을 위로 올려주시고 자, 위쪽에를, 위쪽에 돌린 걸 반대로 돌려주시고 오른쪽을 다시 내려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멀리 밀어주신 다음 정면을 한번 돌려주시고 당겨주세요. 그 다음에 원위치 시켜주시면 됩니다. 자, 요런 방법으로 하시면 되겠고, 일단 현재 전략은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것을 쉽게 맞추는 게 가장 큰 포인트고, 안에 들어가 있는 놈을 반대로 맞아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. 그때는 똑같은 방법으로 들어가 있는 놈을 이렇게 같은 공식을 이용해서 빼주신 다음, 그러면 이게 열두 시 방향으로 보통 가 있게 되는데 두 번 돌려주신 다음 다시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. 자, 자, 이렇게 되겠죠, 그죠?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보이시죠, 그죠? 간단하죠, 그죠? 이렇게 맞추시면 됩니다. 이상 마치겠습니다.